일부. 아내의 집안 살림에 간섭하지 않는다. 옛날 중국의 한 마을에 현명하기로 이름난 노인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찾아가 인생의 조언을 구하곤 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찾아와 물었다. 스승님, 저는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집안 살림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제가 나서서 바로잡아야 할까요? 노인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아니, 집안 살림은 아내의 손에 맡겨야 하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의 살림에 함부로 간섭하지 않는다네. 젊은이는 놀란 듯 물었다. 왜 그렇습니까? 남편으로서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야 하지 않나요? 노인은 부드럽게 설명했다. 집안의 살림은 여인의 손길이 가장 잘 닿는 곳이다. 비록 부족해 보일지라도 아내는 가족의 일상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지. 남편이 자주 간섭하면 아내는 자신감을 잃고 집안은 점점 어지러워지네. 노인은 찻잔을 들어 따뜻한 차를 따르며 말을 이었다. 아내는 살림을 통해 가족을 돌보고 안정을 만들어간다. 설령 부족한 점이 보이더라도 지혜로운 남편은 믿고 맡기고 필요할 때 은근히 도와주는 법이지. 간섭은 불화의 씨앗이 되고 신뢰는 평화의 뿌리가 된다네. 젊은이는 그 말을 듣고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돌아가 아내의 살림에 대한 잔소리를 줄이고 조용히 믿어주기 시작했다. 신기하게도 시간이 지나자 아내는 더 능숙하게 집안을 꾸려나갔고 부부 사이도 한결 부드러워졌다. 옛 성현들은 이렇게 말했다. 지혜로운 남자는 집안 살림에 깊이 관여하지 않는다. 아내를 신뢰하고 가정을 평온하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현명함이다. 이 부. 아내의 친정일에 간섭하지 않는다. 며칠 후 젊은이는 다시 노인을 찾아왔다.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스승님, 아내가 친정일에 자주 신경을 씁니다. 저는 그것이 못마땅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인은 차분히 웃으며 대답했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의 친정일에 간섭하지 않는다네. 젊은이는 이해가 가지 않는 듯 고개를 갸웃했다. 왜 그렇습니까? 결혼했으면 이제 저희 가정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노인은 조용히 차를 한 모금 마시고 말했다. 아내가 친정에 마음을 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부모, 형제에 대한 정은 세월이 지나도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그것을 억지로 끊으려 하거나 간섭하면 오히려 아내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게 되네. 노인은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켰다. 하늘의 해와 달이 각자 제 길을 가듯 아내의 친정은 아내의 하늘이다. 남편은 그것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 친정과의 인연은 아내에게 힘이 되고 그 힘이 다시 가정을 지탱하는 기둥이 된다네. 젊은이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놓였다. 그는 아내가 친정에 다녀올 때 더 이상 싫은 소리를 하지 않고 오히려 격려해 주었다. 그러자 아내는 더욱 남편에게 고마워했고 가정은 더 따뜻한 곳이 되었다. 옛 성현들은 이렇게 가르쳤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의 친정일에 간섭하지 않는다. 친정에 대한 정은 억지로 끊을 수 없는 천륜이다. 그것을 이해하고 존중할 때 아내는 남편을 더욱 신뢰하고 의지하게 된다. 삼 부 아내의 교육 방식에 간섭하지 않는다. 어느 날 젊은이는 또다시 노인을 찾아왔다. 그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다. 스승님, 아내가 아이를 가르치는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제가 나서서 바로잡아야 하지 않을까요? 노인은 조용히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의 교육 방식에 함부로 간섭하지 않는다네. 젊은이는 의아한 듯 물었다. 하지만 아이의 미래가 걸린 일입니다. 제가 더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노인은 차분히 말을 이었다. 부부는 각기 다른 역할을 맡는다네. 아버지가 주는 가르침이 단단한 기둥이라면 어머니의 가르침은 따뜻한 뿌리와 같다. 아내는 자식을 품고 아이의 마음을 가장 가까이서 살핀다. 어머니의 교육 방식은 사랑과 인내로 채워져 있지. 노인은 덧붙였다.
남편이 아내의 교육을 부정하고 간섭하면 아이는 혼란스러워진다. 아이는 사랑을 통해 성장하고 일관된 신뢰 속에서 자신감을 얻는다. 어머니의 방식이 조금 느리더라도 그것은 아이의 마음에 씨앗을 심는 일이다. 조급하게 간섭하면 그 씨앗이 제대로 자라지 못한다네. 젊은이는 그 말을 듣고 생각을 고쳐먹었다. 그는 아내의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한 발 물러나 지켜보기로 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깨달았다. 아내의 따뜻한 인내가 아이의 마음을 단단하게 키우고 있다는 사실을. 옛 성현들은 이렇게 말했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의 교육 방식에 간섭하지 않는다. 아이의 마음은 섬세한 꽃과 같아서 어머니의 손길로 다듬어야 가장 아름답게 피어난다. 신뢰는 아이에게 가장 큰 선물이다. 사 부. 아내의 소비 습관에 간섭하지 않는다. 며칠이 지나 젊은이는 다시 노인을 찾아갔다. 이번에는 다소 불만스러운 표정이었다. 스승님, 아내가 가끔 필요 없는 것들을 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까워 죽겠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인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의 소비 습관에 함부로 간섭하지 않는다네. 젊은이는 놀란 눈으로 물었다. 하지만 낭비는 가정을 망칠 수 있지 않습니까? 노인은 차를 천천히 마신 뒤 말했다. 물론 과도한 낭비는 문제지만 아내가 생활 속에서 작은 기쁨을 위해 소비하는 것은 결코 낭비가 아니다. 그 소비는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를 사고 삶의 즐거움을 사는 것이다. 노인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다. 아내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기쁨을 찾는다면 그것은 가정을 지키는 또 하나의 지혜다. 남편이 작은 소비에도 불평하면 아내는 마음을 닫고 가정은 점점 메말라가게 된다네. 신중한 충고는 필요하지만 지나친 간섭은 피해야 하네. 젊은이는 그 말을 듣고 생각을 고쳤다.
그는 아내의 작은 소비에 더 이상 불평하지 않고 가끔은 함께 쇼핑을 즐기며 아내의 행복을 응원했다. 신기하게도 아내는 오히려 절제하며 소비하게 되었고 가정의 분위기도 훨씬 따뜻해졌다. 옛 성현들은 이렇게 말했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의 소비 습관에 깊이 간섭하지 않는다. 아내가 작은 기쁨을 누릴 때 가정은 더 큰 평화를 얻는다. 행복은 사소한 여유에서 피어나며 그 여유를 존중할 줄 아는 남자가 진정한 현명한 남자다. 오 부 아내의 인간관계에 간섭하지 않는다. 어느 날 젊은이는 다시 노인을 찾아와 고민을 털어놓았다. 스승님, 아내가 친구들과 자주 만나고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저는 괜히 불안하고 싫은 마음이 듭니다. 제가 제지해야 하지 않을까요? 노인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부드럽게 말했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의 인간관계에 함부로 간섭하지 않는다네. 젊은이는 의아한 얼굴로 물었다. 하지만 친구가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노인은 잔잔히 웃으며 차를 한 모금 마신 뒤 설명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라네. 아내도 마찬가지지. 친구들과의 소통과 교류는 아내의 마음을 살찌우고 정서를 풍요롭게 만든다. 아내가 세상과 연결되어 있을 때 가정도 외롭지 않고 살아 숨쉬는 법이다. 노인은 손을 내밀어 나뭇잎 하나를 집어들었다. 이 나뭇잎이 혼자 바람을 막을 수 있겠나? 숲이 함께 바람을 막아내듯 사람도 관계를 통해 힘을 얻는다네. 남편이 아내의 인간관계를 불신하고 간섭하면 아내의 마음의 불신과 외로움이 자리 잡게 된다. 젊은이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아내의 친구 관계를 존중하기로 마음먹었다. 불필요한 간섭 대신 아내가 자유롭게 사람을 만나고 교류할 수 있도록 배려했다. 그 결과 아내는 더욱 밝아졌고 부부 사이도 한층 신뢰가 깊어졌다.
옛 성현들은 이렇게 말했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의 인간관계에 간섭하지 않는다. 아내가 사회와 건강한 관계를 맺을 때 그 기쁨과 안정이 가정으로 돌아온다. 믿음은 사랑의 뿌리요, 신뢰는 행복의 열매다. 마지막 부분, 아내의 외모와 옷차림에 간섭하지 않는다. 시간이 지나면서 젊은이는 점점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다. 그러나 어느 날, 그는 또 다른 고민을 안고 노인을 찾아갔다. 스승님, 아내가 요즘 외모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옷차림도 화려해지고 저는 좀 불편합니다. 아내에게 충고해야 할까요? 노인은 부드럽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 외모와 옷차림에 함부로 간섭하지 않는다네. 젊은이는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듯 물었다. 왜 그렇습니까? 검소하고 단정한 것이 좋지 않습니까? 노인은 차분히 말했다. 외모와 옷차림은 단순한 치장이 아니라 아내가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는 방법이다. 스스로를 가꾸고 아름다움을 즐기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활력을 주는 일이다. 노인은 살짝 미소 지으며 덧붙였다. 아내가 자신을 사랑할 때 그 사랑이 가정으로 흘러들어온다네. 남편이 아내의 외모를 억압하면 아내는 점점 위축되고 가정의 분위기도 무거워진다. 적당한 자유와 존중은 아내를 더욱 빛나게 하고 그 빛이 다시 가정의 기쁨이 된다네. 젊은이는 그 말을 가슴 깊이 새겼다. 그는 아내의 옷차림이나 외모에 대해 간섭하거나 지적하는 대신 따뜻한 눈길로 지켜보기로 했다. 그 결과 아내는 더욱 활기차고 생기가 넘쳤고 가정에도 밝은 에너지가 퍼졌다. 옛 성현들은 이렇게 가르쳤다. 지혜로운 남자는 아내의 외모와 옷차림에 깊이 간섭하지 않는다. 아내가 자신을 사랑하고 가꾸는 것은 가족을 위한 또 다른 사랑이다. 존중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며 신뢰는 부부 사이의 다리를 놓는다. 여러분, 철학적인 삶에 대한 나눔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의 진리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